간단하게 저희 어, 할 식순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먼저 우리 이 경과보고는 어, 특별히 우리 회원들이라 제가 따로 별도로 설명드릴 건 없고요. 선생님 간단한 인사만 하고 우리 회원들 어, 작품들 다 하나하나 다 소개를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그거 소개해드리기는 제가 너무 머리가 짧아서 다 외지 못해서 설명은 못 드리겠고, 본인들끼리 서로 아, 어, 저는 뭐 했습니다 하고 마이크를 제가 돌려드릴 테니까 자기 작품 소개를 좀 해주, 간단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이야기 안 하면은 이런 때 이야기 안 하면 자기 작품 나 뭐 했는데 하고 자랑할 기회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작업, 자기 자랑할 수 있는 간단한 일 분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오늘은 저희 전주에서 열리는 제칠 회 회원, 어, 우리 회원전 사단법인 누비문화협회 회원전이 개최를 하는데요. 저희 선생님, 김혜자, 어, 국가무형문화재 제백칠 호 어, 누비장 보유자 김 해 자 선생님의 축하 인사를 먼저 듣고 우리 각자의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뭐 결국은 시절이 코로나라는 이제 갑자기 우한으로 어, 바깥 외부인들 전부 초청을 못하고 또 우리 제자들이 이 와중에도 너무나 열심히 또 성심성의를 다해가지고 작품을, 작품에 임해주신 여러분들께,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제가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앞으로 저희가 이제 이 해와, 이 해가 얼마나 이어질지는 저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그 이 문화에 대한 애정을 갖고 열심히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어, 만들도록, 또 여러분들이 작품을 해주지 하지 않으면 지금 이 시대에 사실은 이것을 짊어지고 갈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여러 가지 아쉬운 점도 많지만 또, 어, 광주라, 어, 이게 전주지. 음, 전주라는, 전주가 예, 예학의 도시? <laughs> 네, 문화도시에 와서 전을 폈는데 과연 전주 시민이 얼마만큼 좋은 반응으로 또 이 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낼지 참 궁금한데, 어, 일주일 동안 전시 일주일 잘 하셔가지고 또 다음에 끝나면 다시 음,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제 여러분들도 많은 사람들 만났는데, 어, 제가 그 처음으로 제자를 이제 조교, 조교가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장소가 없어가지고 한 번도 저 공개적으로 못했는데, 주 선생님 일로 와. 이 행사를 일 기에서부터 칠 기까지 도록 제작이나 이런 거를 이, 이 친구한테 의지를 했어요. 많은 저기 그 헌신을 했다고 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고, 또 그렇지 않으면 계속 또 이 친구한테 조교로 만들어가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래서 이십, 이십사 년 만에 조교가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개적으로는 알리지를 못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조교를, 조교를 둘 수 있는 숫자가 세 명은 둘 수 있대요. 그래서 많은 저기 그 지도생들이 나와서 마음을 정말 가족같이 시비분별 떠나서 화합해서 진실로 이 문화를 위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정말 간곡 부탁드리는 거는 참 마음 뭐 아롱이다롱이 이쁘고 못난 사람도 많지만은 또 이쁘고 잘난 사람도 많지만은 부족한 점 다 감싸주면서 앞으로 다른 어느 분야에처럼 뭐 시비분별 여자들만, 난 여자 셋 모이는 것도 싫어가지고 여자들 모이는 걸 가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또 여자 속에서 사니까 그런 것이 제일 걱정이니까 어쨌든 좋은 모든 걸 내려놓고 화합하는 마당, 누구라는 건 화합이 안 되면 안 된다는 그런 결심으로 끝까지 잘 이어져 갔으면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준비하느라고 고생 정말로 많았어요. 어쨌든 일주일 동안 고생 많이 하시고 또 남은 제자님들은 도우미 하는데 설명 잘 해주시고 사람 없으면 저한테도 이야기하고 이 친구한테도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고 보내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간단하게 우리 회원들만 있는데 그래도 우리 이거 자랑하는 자리잖아요. 어, 반절씩 나누셔서 제가 마이크 돌려드릴 테니까 너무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세요. 대신 멀리 가시는 분들은 눈을 흘릴 수가 있어요. 자기 작품하고 성함 성-, 설명하고 간단하게 그래도 우리 이런 자리 때 마이크 한번 잡고 내 작품 저 얼마 했는데 많이 힘들었어요 라는 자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우리. 저는 제가 한 거는 여기 초록색 옷인데요. 저희 집이 천장이 새가지고 저, 그 저기 공방이 집 공사하느라고 시간이 늦어져서 작업하다가 엄청 힘들었어요 저거. 근데 덕분에 재밌었어요. 막 손가락은 아프고 힘은 들었는데 저는 장호 됐습니다. 저는 최재희입니다. 전주이고요.
박명자입니다. 저 제가 만드는 옷은 여기 액주름포고요. 제가 이 누비하면서 어, 입은 작품이 가장 큰 <laughs> 옷이었습니다.
자, 제가 설명해야 되겠어요. 미미하고 평범한 사람인데 이렇게 대작을 할 수 있다는 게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습니까? 정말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최고의 예인이고 작가라고 할 수 있는 훌륭한 일품을 갖춘 분들이 많이 이 옷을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작품을 한다길래 처음에는 못할 줄 알고 제가 머리를 굴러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방편으로 이제 정식으로 했는데 하여튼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네, 제가 만든 거는요, 어, 안정탁씨 출토 유물인데요. 이게 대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무부인 용인시 저고리인데, 저기 겉감은 명주로 하고 안감을 무명으로 했는데요. 제가 조금 후회했어요. <laughs> 고집을 부려서 무명으로 했는데 바느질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기 무명이, 어, 한 땀 한 땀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 저고리의 특징은, 음, 이, 이 집안의 치모가 굉장히 창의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부분 부분마다 누비 간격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빗을 보면 빗도 이렇게 바깥에서 안쪽으로 좀 좁혀서 들어갔어요. 간격이 조금씩. 그리고 선, 무, 소매 끝 다 다르게 여기 출토물이 다 달라서, 음, 하는데 힘이 들었지만 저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는 작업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혜란입니다. 저는 저 뒤 모서리에 분홍색 동래정씨 정유복 액주름포입니다. 이게 천육백 년대 어, 전기의 남자들의 복식이었대요. 음. 그리고 이게 어린이 건데 학동기 어린이라고 써 있어요. 근데 저게 액주름포인데 어린이 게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커서. <laughs> 제가 저거를 하느라 힘들었던 건, 음, 다리를 다쳐서 하지를 못하고 있다가 한 달 만에 만드느라 너무 고생을 <laughs> 해서 기억에 제일 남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대상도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보니까 생각보다 자질이 아주 보통 자질이 아니야. 왜냐면은 제가 하면서 저게 안에가 무명이고 또 우리가 매일 하던 옷이 아니가지고 매끄럽게 빼는 거 쉽지 않은데 하다 보면은 그 저런 게 손에 안 맞아가 엉망인데도 마지막까지 어, 요거 저게 수고하는 전날까지 와가지고 안감 잘못되는 거 사진 찍고 난 후에 저한테 와서 그 대상 분해를 하면서 아, 다 뜯어보셨어요. 그러니 어떻게 안 아프겠어요. 이런, 이런 기록들이 무슨 사람들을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고생한 이런 보람들이 이렇게 이어, 이어져서 이런 좋은 작품들이 남아있다는 걸 전해줘야 되니까. 어쨌든 고생 많았어요. 정말. 빨리 쾌차하시고.
최민영입니다. 선생님도 외지에서 오시고 작품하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그래서 어제 준비하면서 보니까 되게 뿌듯하고 공부도 많이 되고 되게 좋았던 날이었습니다. 제 작품은 여기 풍양조씨 유물집에 나온 솜누비 액주원포인데요. 사실 외관적인 책에 나온 도식만 보고 옷을 선택했는데 옷이 너무 커서 첫날부터 선생님한테 공부하러 갔을 때 지금도 귀에 계속 그게 남아있어요. 미정아 미정아 이 큰 옷을 어쩌려고 하나 하면서 도면 네 개를 붙여야지 제도를 할 수 있다고 하셔서 사실은 좀 버거웠는데 그래도 옷을 하면서 큰 옷에 누비 간격이 크고 솜 노는 그런 기술적인 면이나 이게 만들어 놨을 때 디테일한 부분들 이런 것에 대한 공부도 되게 많이 되었던 작품이었고 무엇보다 더운데 선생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아마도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만나보니까 더 반갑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만든 저고리는 저쪽 맨 첫 번째에 있는 쪽색으로 물든 음, 장저고리인데요. 제가 모티브로 삼은 옷은 안동김씨 출토 유물에 나와 있는 장저고리를 기본으로 해서 색깔이랑 뭐 그, 그 선생님 도움 받아서 <laughs> 그렇게 제작하였습니다.
아니요, 아, 영주였구나. 그런데도 굉장히 솜을 많이 넣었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공부, 우리 이제 제자들 공부해야 되는데 전시했을 때 어떤 게 이쁜지 또 어떻게 하면 퀄리티가 나오고 이런 거가 저게 저는 내가 안경을 안 쓰고 봐도 나는 이제 무명인 줄 알았는데 영주래요. 왜냐하면 솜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톡톡하면서 나는 무명으로 느꼈어요. 그때 해놓고도 잊어버렸는데 작품 좋지요. 저렇게 해놨을 때 그지요. 어쨌든 고생 많으셨고
여기 옆에 갈색, 저기 문경의 진성 이남묘에서 출토된 거예요. 저희 보통 출토 보면 여자 옷은 대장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저 여자 옷이에요. 여자 저고리고 그분이 여자라는 게 그 관에서 이제 알게 됐다고 나오는데, 그래서 사이즈가 되게 작고요. 미라 상태로 대충 뭐 삼십오 세에서 오십 세 정도에 추측이 되는데 후손들한테 좀 없대요. 후손이 없어서 뭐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그래서 선생님 출토한 옷은 색깔이 거의 뭐 탈색돼서 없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그 써있는 내용으로 봐서 저런 색이 나오지 않았을까. 근데 사실 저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코로나라서 작년부터 선생님한테 공부를 하러 못 가서 전시회를 포기했었는데, 그래도 회원전이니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늦게 출발을 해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누비 간격이 좀 넓은 걸로 시간이 적게 드는 걸로 했는데 해보니까 너른 누비가 훨씬 힘들었어요. 이게 물을 구글짝 구글짝 울어가지고 그래서 다시는 저 너른 누비 안 한다고, 차라리 그냥 좁은 누비가 좋지 너른 누비가 작품의 형태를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더군다나 안쪽이 다 명주라서 조금 힘들어서 하면서 또, 또 다른 공부가 됐어요. 사실은 저 누비 간격에 대해서. 그래서 뭐 조금 급하게 해서 작품이 제 마음에 싹 들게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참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영입니다. 제가 요번에 출품한 작품은 저기 쪽색 과두인데요. 어, 성, 성산배씨 출토 복식 중에 한 작품입니다. 저거는 이제 한산비에 있는 저고리류로 어, 천리 밑에 입었던 옷이라는데 포가 아니고 저고리류라고 하네요. 저도 처음 알았고요. 무명은 처음 해본 작품인데 정말 말 그대로 두 땀이 안 되는 한 땀, <laughs> 한 땀만 가능한 작품입니다. 어, 무명을 하게 돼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출품한 작품은 저 뒤에 있는 쪽색으로 염색한 철릭이에요. 어, 어, 고양시의 정흥도 철릭인데요. 저분이 어, 제가 사는 곳이 경기도 고양시의 능곡이라는 곳에서 사는데 그곳이 신도시가 되면서 어, 출토된 유물이어서 제가 사는 지역에서 나온 출토 유물이어서 그래서 조금 의미 있게 어, 생각하고 저희 지역 거여서 어, 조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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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을 잃어버렸어요.
아, 내가 해줄게.
예, 잘
처음 대작을 치고 저, 저 옷이 쉽지는 않거든요. 주름 잡는 거 이런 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정말 그 열세 폭의 주름, 저 치마폭이 열세 폭이에요. 근데 주름 잡는 것도 쉽지 않은데 남편하고 도, 남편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줄게요. 주름 잡는 저 도구를 하나 개발해가지고 앞으로 천리, 천리 갈 때는 그 도구를 갖고 하면 문제도 없이 할 수 있는 너무 기가 막힌 걸 또 연구를 했더라고요. 그래 내가 이거 특허 가면 자네가 특허 내지 말고 내가 좀 내자 이랬어. <laughs> 양치 없는 이야기지만 그, 그 정도로 고생을 하면서 남편 내조도 받아가면서 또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그래 참 저게 저렇게 멋지게 작품을 했다는 거는 어, 감히 고개를 안 숙일 수가 없어. 저력이 대단합니다. 어쨌든 어, 고생하셨어요.
저게 안감이랑 겉감이랑 가운데 솜이랑 주름을 따로 잡아야 되더라고요. 겉감 따로, 안감 따로. 그래서 굉장히 좀 이걸 저 많은 폭의 치마를 어떻게 주름을 잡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시간은 바쁘고 그래서 어, 생각한 거고요. 근데 어쨌건 다 마무리하고 나니까 굉장히 좀 제가 쑥 잘한 느낌이 들어서 예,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바느질 기법도 그렇고 저 자신이 많이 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어려운 걸 다 배웠죠.
네.
쌍밀이매도 배웠죠.
네.
눈썹단 배웠죠. 주름 잡는 거 연구했죠.
음. 네.
팔기단은 저게 꼬집기 했죠. 그게 저 하나 하는데, 예, 예.
쌍밀이란 주요. <laughs> 굉장히 많은
이게 참 많은 우리 공이 들어있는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요. 뭐 연, 시간은
저는 제 거는 저쪽에 있는 저기 동네 정씨 중치막이거든요. 쪽 염색이고요. 네, 진짜 백삼십오 번 했어요.
아, 제일 작은 걸 제일 큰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몇 번이나 이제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선생님이 용기를 주더라고요.
제가, 제가 미안하지. 제가 미안하죠. 어쨌든 중치막 저 원단이 똥염색 저런 거 내가 내 생에 다시 내겠나 할 정도로 저게 쫑염색이야 다. 근데 날아가지도 않아. 염색할 때 저게 파란물도 묻어있을 때 태양에 씻으면서 계속 발색을 시키니까 딱 저 색만 남는 거야. 그리고 저 중치막이 유일하게 있잖아요. 유물에 보면은 이게 비단 같은 거 좀 문양이 있는 거라서 그래서 구색으로 하나 꼭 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걸 이제 이 작은 사람이 한다 했을 때는 조금 내 걱정도 되었지만 정말 미안하고 이렇게 고생 많이 했어. 울지 마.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애를 썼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서로 공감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강의가 맞아요, 선생님.
네.
제 작품은 저 앞쪽에 분홍색 색깔만 예쁜 다 보입니다. 저건 전통 유물은 아니고요. 제가 욕심 많이 제가 입고 싶어서 그냥 저걸로 했습니다. 그 하다가 앞에 숲을 잘못 따라가 사고를 쳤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선생님한테 화날지 알고 혼날지 알고 이걸 어떻게 가서 말씀을 드리지 막 했는데 와서 말씀을 드리 어 괜찮아 이렇게 이야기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 하면서 그런 기억도 나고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회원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 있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정말 후세 사람들이 뭘 남겨줄까 생각하는데 유물 하나라도 남겨두면 그것이 후세 사람들한테 귀감이 되어가지고 우리 문화를 전수하는 거니까 앞으로 회원분들께서 이제 가능한 한 정말 손 못 대지 않은 유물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그런, 그런 작품들을 하나씩 해주셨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저는 그 조선 전기 대표적인 장옷의 형태를 갖고 있는 장옷을 했습니다. 색깔 참 오묘하죠? <laughs> 예.
아청색.
이 센티미터
아, 능력발이를 했습니다. 원래 일 센티미터인데 사 센티미터로 <laughs> 능력발이를 했어요.
시간도 안 되고 바쁜 와중에 그래도 이렇게 애써서 그러면은 곱게 못 누면 늙게라도 누비고 형태만 이라도 보여주자 해가지고 여섯 개 했어요. 그래서 고생 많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선미입니다.
저는 저 중앙에 있는
네, 네. 어, 청색 장옷인데요. 저거는 그 파평윤씨 임산부가 입었던 어, 장옷입니다. 그리고 특징은 이렇게 어, 누비 간격이 점점 소매로 갈수록 넓어지는 게 특징이고, 예, 그랬는데 좀 제 생각대로 멋지게 안 나와서 좀 아쉬움 많이 남습니다. <laughs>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많이 도와주셨고요.
어쨌든 이 자그마한 친구가 저를 한다고 애를 썼는데 어, 제대로는 좀 안 나왔지만 그래도 고생 많이 했고 어, 뭐 그래 그래 또, 또 저를 아 저렇게 또 노인네 같이 됐잖아.
아이고. 예. 아이고. 다음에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내가 십 년이 지나서 다시 와도 저는 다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 그랬거든. 저거 가가가 몇 년 만에 색 다 날려가가 재현을 여러 번 해가 색 맞춰서 해줬고, 그지? 이제 그런 짓은 안 해도 돼.
네, 알겠습니다. 다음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막내로 그나마 회원 등록한 김민희입니다. 고향 문경이고요. 사실 그래서 처음에는 문경에서 출토된 최진 일가에서 나오는 중치막을 하고 싶었는데 처음 출발한 게
자, 제, 제, 네, 제 부탁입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이야기했는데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바깥에 출입을 못 해가지고 문경 그 저 뭐야 어 누구 누구지 이게? 예, 최진씨 저기 뭐, 뭐, 뭐라 옛날 옛날 그거를 재현하겠다고 여러 번 거라고 또 거기 가서 채찍을 직접 해보고 싶고 이랬는데 일단은 그게 보니까 염색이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염색이 재현했는데 만 원하는 대로 퀄리티가 안 나오고 이래서 결국은 급하고 이래가지고 소재를 바꿨는데 아주 솜씨가 좋아가지고 기둥이 잘 소화해서 만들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저기 예, 속 저기 임진왜란 전후 어, 제주고씨 출토에서 나온 저기 속바지를 했는데요. 출토 복식을 처음 한 거고 그래서 많이 서툰 부분이 많고 한데 그래도 또 열심히 했으니까 <laughs> 그냥 한번 같이 전시하는 걸로 끼워주시면 감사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영입니다.
저는 이번에 천주, 청주 양씨 출토복식 중에서 장저고리 했고요. 그 작품 특징이 무명으로 하는 거였어요. 근데 무명, 뭐 염색되지 않은 그냥 무명이었는데, 어, 다른 분들은 무명 바느질 힘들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게 뭐 풀먹임이 별로 안 돼 있어서 그 감기는 무명만의 느낌이 되게 좋았고요. 뭐 많이 마르지는 못하고 한 땀 정도 나가긴 해도 그 손에 감기는 느낌이 되게 좋았었던 것 같고, 특징이 이번에는 그 베레 쪽을 쌍솔 베레로 했고, 그다음에 그 섭, 안섭, 아니 겉섭하고 그 도련 쪽을 선단을, 안단을 짓는 방법으로 했어요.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대부분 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전시장에 들어오셔서 아, 조선 전기 옷들은 어떻다라고 한눈에 아마 다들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품도 넓고, 그렇죠? 근데 제, 제가 한 거는 이 끝에 있는 어, 액주름포인데 이게 이천십구 년에 재작년에 고려대학교에서 특별전으로 조선 전기 옷을 전시를 한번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어, 저봉단 치마하고 중치막을 한번 재현해서 전시를 같이 한번 했었는데 그 전시의 대표작이 이 액주름포였어요. 근데 유물은 솜으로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전시장에 가서 이 유물이 걸려, 들어가는 입구에 오른쪽에 아니, 메인으로 걸려 있었는데 제가 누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누비 유물을 우연히 한번 봤는데 그 유물이 저한테 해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재작년에 고려대학교 가서 저 유물을 봤을 때 또한 그런 기-, 비슷한 기분을 한 번 더 느꼈었어요. 그걸 만드신 분, 또 그 시대 이런 게 유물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해, 하게 해줬던 유물이었는데 그건 솜 액주름포였거든요. 근데 아, 나는 누비를 하는 사람이니까 저걸 누비를 한번 꼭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누비, 아니, 유물은 솜이지만 그거를 제가 이제 그룹 저게 솜이 되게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넓게 누비는 게 어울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솜도 저 아는 분이 농사를 지시는 솜이 있어가지고 그걸 받아서 국산 솜으로 한번 해봤고, 제가 요즘 유물 재현하면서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뭐냐면 소재, 염색 이런 부분을 어떻게 조금 더 예분들이 하셨던 방법대로 할 수 있을까, 이게 지금 저의 최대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하고 싶어서 일단 무명을, 옛날 무명을 좀 구했고, 저희 무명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염색을 항아리에서 발효한 쪽에다가 삼십 번 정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그 전통 쪽에서 염색이 제일 어려운 게 잿물을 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잿물 빼는 과정을 한여름을 내내 했어요. 그래서 실은 바느질하는 시간보다 재료 구하고 염색하고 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실은 보냈어요. 네.
그래서 일단 하긴 했는데 솔직히 아, 좀 더 이제 이제 좀 더 잘해보고 싶다 이런 욕심이 시, 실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실은 거기에 미치지 못하게 하긴 했지만 유물의 이제 특징적인 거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액주름포인데 옆트임이 있고요, 일단. 네, 그리고 이제 겨드랑이에 있는 무가 좀, 좀 특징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옆트임에 트임, 트임 있는 곳에 찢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장치가 또 하나 더 있고, 해서 나름대로 디테일이 좀 있다고 저는 그냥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면서 했었는데, 어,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 이 작업을 해나가면서 아마 여러분도 저, 저랑 똑같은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유물 선정에서부터 소재 선정하는 것서부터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가 이제 해결해야 될 숙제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년 후에 어디에서 어떤 주제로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근데 그리고 제가 이번 도록 만들면서 제일 아쉬웠던 점 중에 하나가 뭘 재현했다라고 쓸 수 없고 뭐를 참고해서 만들었다고 우리가 지금 도록에 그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유물을 가서 실측하고 정말 재현했다라고 누구한테 이렇게 딱 내놓고 어, 저 이거 뭐, 무슨 유물 재현한 겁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렇게 조금 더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전시 작품을 하고 싶다는 욕심을 저 나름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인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은 재단이 돈이 많아야 되고, 예를 뭐 개인이 돈이 많든 재단이 돈이 많든 뒷바라지가 돼야 되고, 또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 박물관 같은 데서도 우리가 유물 하나를 하게 되면 하나를 해줘야 되는 입장이고, 그 제약이 너무 많아서 아직은 그냥 일단 누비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벅차다는 거죠. 시작이니까. 그러나 유 선생님이 말하는 것은 정말로 앞으로 이 문화에 대한, 이 누비에 대한 최고의 퀄리티를 낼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작품으로 이제 이어져야 된다는 것이 우리 문화원의 사명이고 소, 소, 그, 자, 고생하셨고.